대표 회장님이신 윤병국 박사님 발제해 주시겠습니다. 정해진 시간은 15분입니다. 12시 15분까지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이거 어디 갔죠? 있었는데. 이거 아까 있군요. <laughs> 예, 윤병국 목사입니다. 예, 저 포함해가지고 네 분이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15분 시간을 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오버될 것 같으면 뒤에서 사인 주세요. 바로 그냥 꼬리 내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 사회 신앙 지형을 보시면은 심각한 변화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2024년도 조사인데 한국인의 무종교 비율이 51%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20대 청년의 무종교 비율이 무려 65%에 이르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 다음에 대학생들 가운데 기독신자의 비율이 얼마냐 했더니 저희가 이제 군목 활동할 때 그 끝자락에서 2010년도쯤 되었을 때 한 3점 몇 퍼센트 됐는데 지금 1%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고 하면 앞으로 한국은 사실상 미전도 종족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우리 부모 세대가 가고 그 다음에 이 젊은 세대들이 우리 세대쯤 올라오면은 그러면 우리 한국 사회는 정말 문자 그대로 미전도 종족이 되는 거죠. 아마 지금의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들이 많이 달라질 겁니다. 적어도 아무래도 5년, 10년, 아마 15년 안에 아마 눈에 띄는 그런 변화를 우리가 이제 읽을 수가 있겠죠. 그럼 군선교는 여전히 의미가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렇죠. 군대라고 하는 것은 청년 복음화의 마지막 기회고, 그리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전략적인 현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군선교의 중요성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군선교의 중요성을 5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청년 복음화의 마지막 기회라는 거죠. 사회나 캠퍼스에서 복음을 전하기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현장에서 일하시는 사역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공감을 해요. 그래서 그런 가운데서도 복음을 자유롭게 들을 수 있고, 그러니까 기회만 되면은 그 전도, 그 영혼 구원의 확률이 높은 곳이 바로 군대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로 보면 집중 가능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군대는 제한적이고 통제적인 환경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병사들 입장에서 볼 때 굉장히 불편한데 장병들이 복음을 집중해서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로는 공동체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군대입니다. 24시간 우리 장병들이 함께 생활하잖아요. 밥도 같이 먹고 잠도 같이 자고 또 하루 일과도 같이 함께하고 개인적으로 절대로 혼자 움직이지 못해요. 이런 가운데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거기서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 정신력과 도덕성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군대다. 복음을 통해서 장병들이 그 복음을 들어서 내면이 변화가 될 때 군 전체의 사고 예방도 가져오고, 그 다음에 병사들이 이 정신 뭐예요? 이 정신 전력에도 엄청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주는 겁니다. 무기 체계로만 승리할 수 없어요. 어쩌면 최첨단 무기 체계를 가지고 있어도 정신력이 문제가 생기면요, 전쟁에서 집니다. 마지막으로 군대는 이 군선교, 군목과 군선교사의 사역의 헌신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실 핵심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선교적인 관점에서 보지 않으니까 자꾸 다른 요소들을 많이 얘기하는데 군목과 군선교사의 사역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소홀하게 되면 군선교 시작부터 잘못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군선교의 그런 위기 요인을 이제 외부 요인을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여러 도전에 직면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종교 정책의 변화로 사실 기독교 선교가 상당히 위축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됐어요. 여러 가지 시대적인 흐름도 많이 이제 좌우하죠. 인권이라든지 혹은 또 소수자 우대하는 그런 어떤 법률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이 군에서 지금까지 거의 독점적인 역할을 해왔던 우리 기독교 선교가 상당히 위축을 당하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간부들이 권장을 해도 안 되죠. 권장을 해도 그것이 이제 만약 지적을 당하면 진급이라든지 여러 보직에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를 많이 보기 때문에 사실 많이 꺼리게 되는 것이 이제 작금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종교 사회로의 변화가 이제 급속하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는 뭐 그냥 기독교 선교가 거의 뭐 주를 이루고 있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뭐 기독교, 뭐 천주교, 불교는 옛날부터 있었지만은 하여튼간에 다종교들, 원불교도 지금 이제 군종장교로 해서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신자만 획득만 된다면 그 어느 종교도 거기에 군종장교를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그쪽으로 이제 문호가 많이 열리게 되는 거죠. 종교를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도 이제 우리는 가지고 그런 정신 전력의 중요한 요소니까. 그러나 이제 군대에서 어떤 생각하냐면 무종교도 종교다. 무종교도 종교다. 그러니까 무종교를 존중히 여겨야 된다. 이런 흐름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복무 기간이 단축이 됐죠. 6.25 때는 36개월 이상 거의 이제 언제 제대할지도 모를 텐데 전쟁 끝나고 난 다음에 36년, 6개월이죠. 그 다음에 점점 이제 1960년대, 70년대 내려오면서 뭐 33개월, 그 다음에 뭐 28개월, 26개월, 24개월, 그러다 지금은 18개월이에요. 18개월. 예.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뭐 병사들 갖다가 잘 양육하고 또 제자화시키고 뭔가 뿌리 깊은 그런 신앙인으로 만들기에는 너무나도 시간이 짧아요. 이런 여러 가지 부정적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부적인 요인입니다. 내부적인 요인 이제 세 가지인데, 여러분 군목, 여기 이제 군목을 얘기하는 겁니다. 군목들의 소명의식이 약화된 부분이 많아요. 자, 여러분 군에 들어올 때, 야, 내가 군선교해서 내가 군선교로 들어가야 되겠다. 이런 어떤 소명에 의해서 군에 들어오는 군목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제가 군에서 27년 있었거든요. 제가 2006년도에 여기 군선교 전문 대학원에서 제가 1호 박사예요. 그런데 그때 이제 선행 연구로 해가지고 우리 현역 군목들 종교를 다, 교단을 다 떠나가지고 설문조사를 했어요. 당신이 군대 들어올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들어왔냐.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사례를 얘기했어요. 내가 군 목회를 위해서 들어왔다. 아니면 나는 군종 장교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들어왔다. 난 나름대로 국가기관에 봉사하기 위해서 들어왔다. 그리고 이제 그 항목 중에 나는 선교사로 들어왔다. 이 항목을 넣어놨거든요. 몇 퍼센트가 반응할 줄 알아요? 5%가 안 돼요. 5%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가도록 소명하셨다는 어떤 이 소명의식을 가지고 들어오면 사실 군선교에 헌신하죠. 근데 그런 부분이 이제 아니니까. 그리고 또 의무복무니까 이왕 병사로 가는 것보다 장교로 가는 게 좋고. 예?
그래서 그런 마음 가지고 군에 와서 3년 뭐 또 단기 우리 군목 체계가 단기 복무 중심의 체계예요. 장기하는 사람들이 더 적죠. 대부분 3년하고 다 나오니까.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이 소명의식 이 부분이 굉장히 약화된 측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래서 많이 이것 때문에 뭐 그냥 몇 사람이라도 그런 부분에서 뭔가 문제를 일으키면 전체 군목 집단 전체가 그런 부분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민간 군선교사는 자, 이제 뭐 정말 중요하죠. 저는 이 두 부류가 우리 군대 선교를 이루는 두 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디가 더 중요하냐? 여러분, 어디가 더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 바퀴가 빠지면 다 다른 쪽도 끝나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이 민간 군선교사 중요한데, 자, 여기는 여러분 뭐 고령화가 지금 많이 이제 돼서 후임자들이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은퇴 후에 군인교회가 이제 방치가 되든지 공석이 되면은 그러면 이제 뭐 한 군선교사가 대대급 정도 막 여러 부대를 또 커버하기도 하고 막 그러죠. 지금 상당히 심각합니다. 30대 군선교사들을 찾아보기 어려워요. 40대도 찾아보기 어려워요. 50대 중반 이후부터 60대 그쪽으로 다 몰려 있어요. 65세 때 다 전역해야 돼요. 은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몇 년 사이에 이 군선교 현장의 대대급 군선교사들의 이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체계적인 신앙훈련 시스템이 부족하다. 그래서 대부분 군목이나 군선교사나 개인적인 역량에 의존하다 보니까 다양한 모습의 대대급 교회의 모습들이 나타나기도 하고 또 군목들이 사역하는 현장에도 그런 것이 나타나게 됩니다. 제가 이제 여기 이제 논문을 썼는데 33페이지부터 50페이지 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혹시 좀 더 들여다보고 싶으시면 한번 더 들여다보고, 저는 여기 이제 간단하게 썼기 때문에 좀 보강해가지고 좀 더 이제 좀 내용이 있는 논문으로 좀 발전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개선 방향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느냐? 거의 끝났어. 지금 끝났나요?
5분
아, 5분 남았어요. 오케이, 예. 자, 그럼 개선 방향을 세 가지 전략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제도 개선입니다. 제도 개선. 선교 시스템 구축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제도적 지원, 그 다음에 차별화 있는 교육인데, 요것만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제도 개선인데, 이건 한마디로 말하면 선교 시스템의 구축을 새롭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군대를 뭘로 보느냐가 중요해요. 군대가 정말 단순한 특수사회냐, 아니 군대는 정말로 일반 해외 선교사들이 나가서 해외 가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선교 영역이냐. 여러분, 거리적인 그런 것이 선교냐 아니면 복음이냐를 가리지 않고요, 전도냐를 가리지 않고 심리적인 거리가 멀면 다 선교지죠. 선교지. 군대는 정말 독특한 일반 사회가 아니에요. 이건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는 전혀 일반에게는 맞지 않는 그런 수직사회예요. 그러니까 선교로 보는 것이 옳죠. 그래서 옛날에 군복음화 후원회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군선교 연합회라고 그러죠. 지금 또 기독교 군종교구청인가요? 그렇게도 바뀌고 있잖아요. 그래서 선교적인 안목으로 사실 접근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사실 제가 이제 총회 군선교회 상임총무도 했어요. 그리고 지금 미래 군선교 네트워크의 사무총장을 하고 있습니다. 군선교사님들을 섬기고 있거든요. 또 현역, 또 예비역 총 한 우리 합동측 군목회 대표회장도 좀 맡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볼 때 보면은 우리 교단 너무 열심히 잘하죠. 뭐 다른 교단 다른 교단들, 우리 교단도 이러니까 다른 교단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우리 교단의 군선교를 위한 기관들이 정말 일반 바깥에서 예를 들면 뭐 OMF라든지 뭐 OM이라든지 뭐 SIM이라든지 또 우리 총회 선교회도 있잖아요. GMS라든지 뭐 여러 가지 교단 군선교 기구, 그 다음에 독립된 군선교 기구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다 선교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선교사 체제, 선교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적어도 선교라면은 군선교 전문기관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군선교사가 있어야 되고, 그들을 파송하는 군선교 후원교회가 있어야 돼요. 단독으로 가서 뭐 복음 전하고 해외 나가서 복음 전해서 막 선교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얼마 못 갑니다. 소위 말해서 이 거룩한 트라이앵글, 이 군선교사, 그 다음에 군선교 전문기관, 그 다음에 군선교를 하는 후원교회가 서로 삼각관계 속에서 탄탄하게 가야 이게 장기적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정말 우리 나름대로 섬기고 있는 이 기관들이 이런 선교기관 체제를 가지고 있느냐, 일반 선교기관과 비교해 볼 때 손색이 없는 그런 체계를 가지고 있느냐, 제가 볼 때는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아니거든요. 만약 그런 스피릿을 가지고 있다면 군선교 현장이 군선교 전문기관의 어떤 개선이라는 제도 개선을 통해 가지고 뭔가 이런 변화를 가지게 될 때 아마 현장도 굉장히 달라지게 될 거예요.
예를 들면 두 번째인데요. 제도적인 지원인데, 자, 군선교사를 예를 들어봅니다. 아마 이 군선교사에 대해서는 오늘 우리 박사님이 또 강의하시겠지만은, 자, 군선교사, 우리 군목들은 나라에서 봉급받습니다. 계급 따라서 봉급받아요. 어느 대위 목사님이 그 민간교회 이제 섬긴 당연히 목사이고 그 교회 사역자로 봉사했는데 목사님이 찾아와가지고, 목사님 저 대위인데요. 아무래도 군대 좀 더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때 왜 그러냐 그랬더니, 월급이 많이 올랐어요. 월급이 많이, 많이 올라가지고 그래서 좀 군에 좀 더 있고 싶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웃었지만은, 물론 여러분 씀씀에 다르겠죠. 그러니까 나름대로는 보장이 돼 있어요. 관사가 지원되고 또 생활비가 지원되고, 또 국방부에서 군선교 활동비라고 해가지고 제가 군에 있을 때, 국방부 있을 때 만든 거거든요. 지금도 많은 분들이 혜택을 봐요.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군선교 활동비도 다 받고 있어요. 계급 따라서 다 다르지만. 근데 군선교사님도 어떻습니까? 어쩌면 군인들이, 군병사들이 가장 제일 포진하고 있는 대대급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다 자기양 선교합니다. 또 교단마다 다 달라요. 어느 교단은 그 군선교사들 한 분한테 한 달에 좀 더 많은 돈으로 생활비도 지원하면서 해주는 분들도 있고, 우리 교단도 있고, 어느 교단들은 거의 없어요. 우리 교단도 아마 제가 생각할 때 마찬가지 같아요. 거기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선교 기구로서 이런 체계를 생각하면 군선교사를 또 군목을 선교사라고 생각하고 그 최전선에 다 내보내놓고 알아서 살라, 알아서 생존해라, 알아서 임무도 수행하라. 이게 얼마나 잔인한 일입니까? 얼마나 잔인한. 미래 군선교 네트워크를 해보니까 그래요. 얼마나 교회가 찬지 몰라요. 교회들이 찬지 몰라요. 방송에 나가서도 제가 대담도 많이 했습니다. 패널 토의도 많이 했습니다. 잘 들었대요. 그런가요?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움직이질 않아요. 해외 선교는 다르죠. 해외 선교는 더 다른 방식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하는데 이상하게 군선교, 그래서 우리 총회군은 총회 헌법에 총회에서 뭘 가결했습니까? 총회 군선교사예요. 군선교사로 딱 못을 박아가지고 헌법 개정을 했어요. 다른 교단들이 부러워하는 것은 합동 측은 야, 놀랍게도 아니 총회에서 그냥 우리 군에서 일하는 사역하는 사람들한테 군선교사라고 하는 이름을 그냥 아예 공적으로 인정을 해줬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자기들은 막 너무 버겁다. 감리교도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감리교는 그냥 뭐 먹히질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도 군선교사가 되게 해달라. 군선교사가 되게 해달라. 그러니까 선교라고 하는 개념을 이해를 못하니까 다시 특수한 사역이라고 생각하니까 뭐 당신이 없어도 우리 교단이 아니면 다른 어떤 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들어가서 뭐 예배당도 져주고 우리가 들어가서 설교도 해주고 우리가 들어가서 하면 되는데 뭐 굳이 군선교사들한테 그런 신경 쓸 게 뭐가 있어. 근데 그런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차별화된 교육인데요. 자, 여러분, 우리 합동 측 이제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사실 학부에서 2학년 때나 1학년 때 이제 군목 시험 쳐가지고 합격을 하면 이제 신대원 3학년 때까지 쭉 이제 학교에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신대원 1학년 때 목사 안수를 받아요. 엄청난 특혜죠. 이걸 제가 있을 때 상임 총무할 때 이걸 제가 만들었어요. 하도 저는 군에 있어서 하도 서름을 많이 받아가지고 나름대로 이런 부분을 잘 연구해가지고 그래서 결국 그걸 갖다가 기안해가지고 그때 수원의 어느 목사님이시죠. 안명원 목사님 총회장 할 때 그때 이거를 기안해가지고 그걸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우리 후배들이 이제는 1학년 때 목사 안수 받고 또 우리 총회에서 또 우리 뭐 학교가 얼마나 정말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이제는 전부 다 장학금 받잖아요. 여러분, 학부 2학년 때부터 그 신대원 3학년까지 전액 장학금 받아요. 우리는 그냥 그때 막 장학금을, 아니 학비를 어떻게 얻어보려고 빌려보기도 하고 뭐 해보기도 하고 끙끙거리면서 그렇게 갔는데 우리 선교사, 우리 군목들 엄청나게 지금 뭐 우리 후배들 저걸 받죠. 그런데 예를 들면 전도사로 나가서 훈련도 받고 사역도 배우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안 한다는 얘기가 들렸어요. 왜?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니까. 공부만 해도 되니까. 그러니까 주변에서 볼 때, 같이 공부하는 분들이 볼 때 이상하다, 이상하다. 왜냐하면 사역을 하게 되면 뭔가 기도도 하게 되고 연구도 하게 되고 뭔가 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이 애를 쓰잖아요. 자, 그런 면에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제가 이제 군목으로 있을 때 2007년도에 우리 학교 안에 군선교 훈련이라는 것을 했어요. 그때 이제 여러 우리 군목 출신들이 그걸 운영을 했는데 2007년에서 2014년도까지 했어요. 그래서 그 과정을 거친 우리 후보생들이 다 한 51명 정도 되거든요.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신학생들 가운데 목사님 저도 이제 군선교사로 나가서 일하고 싶습니다 해가지고 거기 들어와서 교육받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군에서 뭘 배우는지, 그 군 선교가 뭔지, 여러 군 선교 기본 지식부터 시작해가지고 실습까지 시키고 현장 훈련도 시키고 해가지고 그때 훈련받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현장에서 일을 잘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저는 어떤 것을 이제 제안하느냐면 가칭인데, 여기 이제 그 <clears throat> 별표에 보면, 별지에 보면 나옵니다만은 군선교 전문 훈련원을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다. 군선교 부 관할하에 또 총회 군선교회가 좀 이렇게 잘 적어해가지고, 그래서 여기는 군목 후보생, 그 다음에 현역 군목 다 포함해가지고, 그래서 처음부터 군선교가 뭔가를 처음부터 학교 있을 때부터 철저하게 이론 교육하고, 그 다음에 소명의식도 자기 확인하면서 철저하게 실습도 해가면서 군선교사를 키워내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하면 좋겠다. 또 현재 일하고 있는 군선교사님들, 군목님들도 예, 아, 그렇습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됐습니다. 마무리 5분 지났습니다. 마무리해 주시죠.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나머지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